댓글 보니까 무슨 주차장에서, 매끈한 주차장에서 승차감을 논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당연히 저도 이해하죠. 무슨 매끈한 곳에서 승차감을 논해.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승차감을 논한다는 것 자체가 기존의 모델 Y가 얼마나 승차감이 개구렸는지에 대해서 <laughs> 반증하는 거죠. 그리고 정말 빠른 라이젠 AP 프로세서가 들어가서 3D 쪽이랑 실질적 CPU 같은 성능이 모두 다 매우 만족스러운 정도의 정말 빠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현존 나온 모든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중에서 가장 빠를걸요. 얘뿐만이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모델 S 플래드도 마찬가지인데 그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테슬라 라이젠 차량들 있잖아요. 아마 제 모델 S 플래드가 더 빠를 겁니다. 걔가 10 teraflops고 뭐 그 정도라고 제가 알고는 있는데 정확하지가 않아요. 저도 그냥 주워들은 거기 때문에. 진짜 초반에는 테슬라가 얼마나 위험한 차량이고 정말 그들이 얘기하는 비전과 컨셉과 미래의 포텐셜 자체는 매우 잘 만들었다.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차량의 컨셉 자체는 진짜 괜찮은데 그 컨셉을 따라가지 못하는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나 차량을 만드는 기술 자체가 아직은 부족해서 테슬라의 포텐셜을 보고 주식은 내가 사겠지만 차량은 더 이상 구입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광각률이 바뀌었습니다. dimming은 원래 들어가 있었지만 저는 항상 차를 구입을 하면은, 특히나 모델 Y를 구입을 하면 초광각 미러로 바꿨기 때문에 지금도 광각 미러라서 충분히 운전하기 문제는 없지만 광각 미러로 바꿀 거예요. 그 블랙스토어의 옵틱글래스 있죠? 옵틱글래스에서 나온 그 초광각 미러로 바꿀 거고요. 그게 되게 좋아요. 왜냐면 지금도 약간 보면 약간 화각이 초광각보다 좁아. 그래서 2차선까지는 되게 여유롭게 보이는데 3차선 정도는 반이 가려요. 저는 초광각으로 바꿀 거고 dimming도 바꿀 거고요. 블랙박스 달아야 되고요. 제가 갖고 있는 PCAMX라는 블랙박스가 여기에도 똑같이 붙을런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고. 스티어링 휠 바뀌었죠? 스티어링 휠도 너무나 작아. 어제 얘기했던 하얀 북극곰님께서는 이게 약간 두껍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두께나 이 완성도, 그리고 예전에 되게 까지고 조악했던 그 녀석이 아니고 되게 짱짱한 재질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정말 완성도가 높게, 와, 여기 엄지 그립도 되게 짱짱하게 바뀌었고, 그리고 얘는 빵빵이가 여기 있고요. 깜빡이 생겼죠. 깜빡이가 여기 레버 스토크 버튼이 생겼고, 여기에 터치로 다 바뀌었고, 비상 깜빡이도 터치로 바뀌었고, 얘도 완성도가 너무 좋아. 이렇게 늘어나는 이 부분도 금속. 아, 원래 금속이긴 했어요. 제가 최근에 AMG S63 무려 3억짜리 차량을 리뷰를 하면서 이 sun visor가 연장되지 않는 걸 보면서, 아, 이상하다. 왜 독일 애들은 왜 이렇게 차량을 만들 때 어떤 차량 안에서의 머무르는 시간 동안의 행복감에 대해서 조금 등한시하는 걸까? 결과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통풍 시트도 좀 넣어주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기도 하고, 가뜩이나 8기통 엔진 하나만으로도 사실 되게 빡셀 때가 있단 말이죠.
이런 sun visor가 여기까지는 extend가 돼줘야지, 연장이 돼줘야지 이걸 갖다가 막아줄 수 있는데, 가끔 보면은 말도 안 되게 고급스러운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요게 안 늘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허탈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물을 뿌려볼까? 얘도 지금 있잖아요. 일반적인 차량들 보면은 앞쪽에서 이렇게 분수처럼 쫙 쏴가지고 와이퍼를 닦는데, 와이퍼에서 물이 나오는 저게 예전에 S클래스 213인가 아마 처음 들어갔을걸요? 그게 세상에 여기에 적용돼 있어요. 아, 근데 이 차량은 후면 쪽에 뒤에가 여전히 후방 시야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바뀐 부분 중에 하나, 천장. 지금 제가 sun visor 계속 내리고 있잖아요. 여기서 내려오는 빛이 엄청 뜨겁단 말이에요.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직 내가 틴팅을 못했어요. 카헤이드 가서 이제 틴팅을 해야 되는데, 아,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틴팅 할 거냐고. 저는 이번에도 버텍스 할 겁니다. 버텍스 1100이나 900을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돈이 조금 모자란 관계로, 그래서 일단은 돈이 되는 대로 할 건데 버텍스 900 아니면 1100 할 거고요. 여기서 내려오는 빛이 엄청나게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은 코팅 해놨다 그랬잖아요. 실버 코팅을 해서 기존에 있었던 글라스 루프보다 7배나 더 강한 빛 반사를 해준다라고 하는 게 뻥 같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 만져보면 차갑습니다. 여기는 만지잖아요? 뜨거워요. 그러니까 이거 잘하면 이번 여름에 여기만 틴팅 잘 해놓고 에어컨 잘 틀어놓으면 천장에 글라스 루프 때문에 뜨거워지는 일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이건 정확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꼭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잘하면 정말 무슨 sunshade 같은 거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드는데 모르죠. 아직은 외기 온도가 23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기 온도가 한 35도, 40도 정도는 돼야 이 막 장렬하는 태양빛이 얼마나 뜨거워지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와, 진짜 돌았어. 제가 봤을 때는 현재까지 나와 있는 뭐 모든 인포테인먼트 중에 빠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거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었지? 화면 자체가 다 full self driving을 위한 주변이 다 보여요. 차가 몇 대 있는지까지 다 양옆에 앞에 있는 거는 물론이고 옆에 뒤에까지 다 보인단 말이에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나는 정말 테슬라가 이제는 약간 넘사벽으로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음악 들어봤거든요. 유튜브 뮤직으로 음악 들어봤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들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저 잘 몰라요 솔직히. 음악 쪽이나 이런 거에 조예가 깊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제가 경험한 것에 따져서 봤을 때 이마만큼의 기본 깔려져 있는 오디오 시스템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물론 i7에 들어가 있는 바워스 앤 윌킨스나 혹은 마이바흐에 <laughs> 들어가 있는, 너무 급이 높지, 버메스터 4D 사운드 시스템이라든지 혹은 볼보에 들어가 있는 바워스 앤 윌킨스 혹은 아우디에 들어가 있는 뱅앤올룹슨 시스템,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사실 그런 입체적인 사운드라든지 조금 정말 돈을 많이 들인 티가 나는 그런 엄청난 사운드 시스템에 비해서는 당연히 아쉽죠. 당연히 아쉬운데 기본적인 하만카돈 시스템, i4에 들어가 있는 하만카돈이나 그래 아이오닉 9에 들어가 있는 보스 시스템, 심지어 포르쉐에 들어가 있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보스보다도 훨씬 좋아요. 훨씬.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도 알갈이를 해볼까 하는데 모델 S 플래드의 다인오디오 시스템으로 알갈이를 한 거가 굉장히 만족스러웠거든요. 지금도 만족스럽게 굉장히 잘 듣고 있고, 그래서 제가 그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자산이 될지. 지금 제가 아까 쓸데없는데 돈 안 쓴다 그랬잖아요. 그게 쓸데없는 건 아닌데 워낙 비싼 비용이 들어가니까 저도 한꺼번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아정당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심지어 이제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800종 이상 한 번에 비교돼요. 전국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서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자, 그리고 이제 재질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내가 봤을 때는 이런 재질들이라든지 이런 움직이는 것들에 대한 부분이 와, 내가 봤을 때는 top tier급이야. 이제 그냥 잘 만든 게 아니라요, 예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독삼사 있죠, 그 독삼사급이랑 똑같아요 그냥. 그러니까 럭셔리 브랜드의 메이드 퀄리티와 이런 완성도의 측면에서의 재질적 퀄리티뿐만이 아니라 메이드 퀄리티, 단차 맞춤, 이중접합 유리의 이런 느낌 같은 것들, 얘네 뿌야오 거 썼다고 제가 막 뭐 약간 놀리긴 했는데 요새 뭐 i7이나 롤스로이스에도 뿌야오 거 들어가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의 퀄리티만 따졌을 때는 top급이 맞습니다. 거기다가 얘 지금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제가 통풍 시트 돈 다 들여서 했어요. 이 앞좌석에 앉아가지고 뒷좌석을 지금 전동식으로 접을 수도 있어요. 트렁크에서도 전동식으로 접을 수 있지만 reclining도 옛날에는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뒤로 넘기고 막 이랬었어야 됐거든요. 지금은 reclining이 전동식으로 아래쪽에 버튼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폴딩도 전동식, 그 폴딩을 앞에서 전자식으로 제어도 할 수 있고 좌석에서도 컨트롤 할 수 있고 트렁크에서도 전동식으로 접을 수 있어. 이 급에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제가 구입한 7,300만 원의 런치 시리즈가 그렇다라고 생각하니까 야, 7,300만 원 정도 급의 가격에 당연히 그거 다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제일 당황스럽고 황당한 거는 5,299만 원이라고 하는 그냥 동력 시스템이 싱글 모터와 배터리가 LFP에 60kWh가 들어가 있는 그냥 동력계와 연료 차등만 뒀지 모든 차량 안에, 모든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거의 모든 차량 안에 실내 안정성적인 부분이라든지 편의적인 부분이라든지 재질적 고급감이 똑같단 말이에요. 5,299만 원짜리가. 근데 걔가 취등록세 같은 거 보조금 다 받아가지고 서울 안에서 한 5,200 정도에 구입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게 이미 아, 큰일 났다, 진짜 이러다가는 기존의 자동차 시장이 다 무너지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테슬라도 이런데 나중에 중국 전기차까지 이 정도 퀄리티로 들어오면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저절로. 아, 진짜 좀 무서운 세상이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다운로드 중이고 6.9MB per second 해가지고 초당 7메가 정도로 지금 다운을 받고 있어요. 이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고 여기서 뭐가 업데이트가 될지, 또 어떤 프로그램이 들어올지, 어떤 편의성적인 부분이 추가가 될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큰 것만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얘가 USS가 없어졌습니다. 제가 겁나 욕했죠. USS가 없어지면 어떻게 이 미친놈들아 막 이러면서. 그리고 USS 없이 살아왔던 지난날이 진짜로 불편하고 미친놈들이 맞기는 해요. 하지만 지금 업그레이드가 되고 업데이트가 되면서 뭐가 바뀌었냐, USS 같은 것들이 생기면서 주변의 vision sensing을 통한 around view가 생겼습니다. 예전엔 around view 없었어요. 와, 진짜 도라이들입니다. 소프트웨어로 around view가 생겼다니까요. 자, 또 옵션으로 넣고 돈을 주고 사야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양들 중에 뒤에 차가 오면은 삐삐삐삐 거리면서 안전상 차량을 멈춰준다라든지 혹은 자동차선 변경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전에 없었어요, 테슬라에. 근데 생겼죠? 자동차선 변경이라는 게 소프트웨어 적만으로 생겼단 말이에요. 그게 나는 어이가 없어 일단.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다른 차량들 얘기하면서도 아, 테슬라는 빼고 얘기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넘사벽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walk in switch라는 게 저 예전에 모델 Y에다 walk in switch 달아가지고 조수석 움직일 수 있게 해놨잖아요. Walk in switch가 생겼어요. 심지어 얘가 중앙통제 컨트롤 방식이잖아요. 차량을 중앙 CPU에서 다 한단 말이에요. 거의 다. 완전히는 아니에요. 근데 그걸 하면서 조수석을 움직일 수 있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화면에서 조수석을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 생겼어요. 미친놈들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walk in switch가 물리적으로 없었는데 그 물리적 스위치를 만들 수 있게 그 API를 외부 공개도 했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도 그런 API를 통해서 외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뭔가 하드웨어적으로 만들 수 있는 테슬라 생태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Enhanced Auto라고 해가지고 섹시 버튼 있죠. 섹시 노브. 그거 불법 아니거든요. 섹시 노브, 섹시 버튼을 통해서 여러 가지 없는 기능들을 추가해가지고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이런 업데이트 시스템에서 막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기능들 넣어줘, 이런 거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이러면 거기 있는 개발자들이나 프로그래머들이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섹션 5에 집어넣으면 없던 기능이 생겨납니다. 진짜 미친 세상이에요. 이게 어떻게 옛날 차량 회사에서 만들 수 있는 기능이었냐고요. 옛날에는 모든 것들이 다 하드웨어를 부착을 해야지만 그 하드웨어를 통해서 거기에 있는 ECU를 통해서 하드웨어가 움직일 수 있었잖아요. 지금은 중앙 컨트롤 방식이다 보니까 뇌만 변경을 하면 차량의 거의 모든 부분들이 추후에 가동도 하고 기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액추에이터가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물론 통풍 시트 같은 애초에 팬이 있어야지만 되는 그런 하드웨어에서 통풍 시트가 생겨라 짠 이렇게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일단 얘네가 처음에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예전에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제일 처음에 MFR 방식의 반사식 헤드라이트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모델 3에 LED 매트릭스 구조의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됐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갑자기 업데이트를 하더니 LED 매트릭스, 예전에 그 막 아우디에서나 하던 혹은 최근에 벤츠에서 보통 디지털 라이트라고 하는 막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앞쪽에다 막 글씨를 새긴다든지 이런 것들을 테슬라에서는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하기 시작합니다. 진짜로 매트릭스 LED 구조의 헤드라이트가 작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미 있는 하드웨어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런 기능들을 넣어줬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부분들이 어이가 없어요. 자, 보세요. 그럼 지금 제가 여태까지 얘기하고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기능들이라든지, 이게 저 찬양하는 게 아니고 그냥 현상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잖아요. 대단하다고, 진짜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지금 승차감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냐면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하기는 했지만 GLC나 X4 M40i나 X4M 컴페티션 이런 친구들보다 훨씬 승차감은 좋아요. 그런데 빨리 달리면 그 빨리 달리는 걸 충분히 받아줄 수 있을 만큼의 서스펜션 세팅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말캉말캉 할 때 되게 편안하게 바뀌었어요. 그런데다가 제로백이 운동 성능이 떨어져? 운동 성능도 돌았어요. 제 얘로 트랙 한번 돌아볼 거거든요. 운동 성능이 제로백이 4초대면 진짜 괜찮은 운동 성능이잖아요. 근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해냅니다. 게다가 옛날에는 없었던 주행 설정에서 가속을 컴포트 스포츠로 바꿀 수 있고요. 감속을 감소된 표준, 그러니까 회생제동도 바꿀 수 있고요. traction control도 이제는 바꿀 수 있어요. 미끄러운 노면 자동 오프로드 어시스트까지도 가능하고요. 조향 저항력도 가벼운 조향, 표준 저항, 무거운 저항, 무거워졌어, 이런 것들. 그리고 자동 변속도 예전에는 없었는데 업그레이드로 생겼어요. 유튜브 뮤직 없었어요. 근데 생겼어요. 애플 뮤직 없었는데 생겼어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없었는데 생겼어요. 근데 웃기는 거는 디즈니 플러스가 없어졌네? 보니까 11월? 아이들이랑 디즈니 플러스 차에서 되게 잘 봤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 말이죠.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이런 걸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자동차 회사가 테슬라라고 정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뭐 테슬라를 빠는 것도 아니고요. 테슬라는 오히려 저를 굉장히 싫어해가지고 저한테 차를 주지도 않죠. 그러니까 제가 차를 사서 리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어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되게 이 차량을 받으면서 걱정했다고. 사실 저는 어떤 차량을 사면서 그렇게 걱정을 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애초에 그냥 뭐랄까 방랑자 같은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서 뭐 없으면 뭐 없는 대로 잘 살고, 고급스럽지 않으면 뭐 고급스럽지 않은 대로 사는 거고, 먹을 거 나오면 감사하게 잘 먹고, 그냥 소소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델Y 기존 거를 그냥 저는 계속 타려고 그랬었어요. 모델Y 기존 거를 제가 제 구독자님한테 꽤나 좋은 가격에 팔았거든요. 근데 조금 한동안 후회했었습니다. 아, 괜히 팔았다. 나 이거를 그냥 타고 다녔으면 훨씬 좋았을걸. 그러면서 제가 그때 나름대로의 베팅을 한 거예요. 그거를 판 금액을 갖다가 보태서 이 모델Y 런치 시리즈를 구입했을 때, 아, 난 정말 쓸데없는 돈을 쓰면 되게 고통스럽거든요. 근데 그렇게 쓸데없는 돈을 썼을까봐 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결론은요, 저는 모델Y 굉장히 잘 샀다. 아, 진짜 되게 간만에 꽤나 괜찮은 소비를 했다라고 지금 자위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좋아요. 제가 테슬라 회사로부터 선택을 받지 못해서 테슬라에서 저를 초대해 주지 않아 슬프긴 합니다. 좀 아쉽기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초대 테슬라 오너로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테슬라의 장점 혹은 단점을 많이 알리기도 했고, 단점을 알리기도 했지만 많은 오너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시기도 하셨고, 잠깐이기는 하지만 또 한때 아시아 referral code 1위를 경신하기도 했고, 그 정도로 테슬라에다가 어떻게 보면 현격한 공을 세웠다고 생각도 하거든요. 근데 테슬라에서 이렇게 저를 배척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슬프게 생각을 하긴 하지만, 다행히 저한테는 그래도 테슬라를 구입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지금 모델 Y를 그냥 사서 구입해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리뷰할 수 있잖아요. 내 돈으로 내가 사서 리뷰하잖아요. 참네, 똥이나 먹어라. <laughs> 농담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테슬라에 관련해 가지고 저는 좀 진짜 꽤나 진심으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테슬라에 대한 부분이나 SDV에 대해서도 굉장히 진지하게 공부를 하고 있고 접근을 하고 있고, 배터리나 아씨 과열됐다네. 요거를 앞쪽으로 바꿀게요. 어차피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저도 할 얘기. 정말 저는 간만에 50분을 떠들었네. 정말 간만에 좋은 차량, 괜찮은 차량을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그때 모델 S 플래드 구입할 때도 좀 우는 소리를 좀 징징거렸는데 듣기 싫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제가 현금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돈생 강사로 그냥 테슬라나 아이들에게 물려줄 재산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추후에 불어날 재산에 대한 부분을 주식 쪽에다가 희망을 갖고 있는 거죠. 아이들이 대학교 들어가고 성인이 됐을 때 아빠 엄마가 현물적으로 물려줄 거는 없으니까 그런 주식 쪽으로 제가 좀 더 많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회사에 대해서 많이 알고 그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야 투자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좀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주식을 빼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베이스 자체가 내 자신이 테슬라라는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투자를 계속해도 괜찮겠구나, 오케이 라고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열심히 돈을 묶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가 뭐 저보고 칼 들이대면서 투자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저는 이미 한번 테슬라의 엄청난 상승 기회를 이미 한번 놓쳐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큰 교훈 삼아서 그때 제가 4년 전인가 그랬죠. 한창 빵 떴을 때 또다시 그때부터 꾸준히 돈생경사해서 전고점 완전히 돌파해서 488달러라는 엄청난 그거를 봤지만 또 지금 또 반토막이 됐잖아요. 전혀 거기에 휘둘리지 않고 열심히 투자를, 나이스! 가격이 더 떨어졌군, 또 테슬라를 좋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줬구만 이러면서 막 또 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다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델Y 구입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아직 제가 뒷좌석을 타면서는 뒷좌석에 대한 제대로 된 리뷰를 하지는 못해서 죄송합니다만, 뒷좌석에 어떤 부분 때 제가 그걸 느꼈냐면 큰 high frequency의 높은 주파수의 큰 둔턱을 넘는 그런 것들을 딱 뛰어넘었을 때 옛날 같으면은 서스펜션의 댐퍼가 그냥 놔버렸어요. 통! 그래서 굉장히 불쾌하고 정말 옆구리를 진짜 이렇게 liver shot을 치는 것처럼 이렇게 뻑뻑 치는 느낌으로 승차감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뒤쪽에 있는 서스펜션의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게 안착을 하고 최대한 차량이 뭔가 점프를 하는 느낌보다는 차량이 땅바닥에 이렇게 붙어간다라고 하는 traction control이 잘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잘 느껴서 아, 생각보다 모델 Y는 진짜 오랫동안 탈 수 있겠구나라는 좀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모델 S 플레드보다 만족감은 더 큰 것 같아요. 겨우 하루밖에 안 타봤지만. 왜냐면 제가 모델Y, 모델 S, 모델 3 타면서 가장 그래도 업그레이드가 됐고 가장 완성도 측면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그런 차량을 지금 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를 타면서는 가장 만족감이 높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제 영상이 혹은 제 리뷰가 여러분들의 차량을 구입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다음번에 장거리 시승 영상이라든지 또한 또 장거리 챌린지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보이지 않겠습니까? 완벽한 차량은 없으니까 이것들에 대한 고작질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